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한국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짐에 따라 최근 우리 대한민국 해군이 역대 최대 규모의 해상연합훈련을 위해 출격했습니다. 우리 해군에서는 평상시 훈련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엄청난 규모의 전력이 지난 5월 31일 미 해군의 주관하에 실시되는 세계 여러 나라의 연합해상훈련인 환태평양 훈련 림팩 2022에 참가하기 위해 제주 해군기지를 출항해 미국 하와이로 향했는데요. 특히 이번 훈련에서 우리 해군은 참가국들 중 최대 규모의 전력을 동원했습니다. 우리 해군은 이번 훈련을 위해 가장 거대한 함정인 독도급 대형 수송함에 2번함 마라도함은 물론 7600톤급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에 1번함 세종대왕함 한 척, 4400톤급의 충무공 이순신급 방공구축함에 2번함 문무대왕함 한 척, 1800톤급 손원일급 잠수함 9번함이 신돌석함 한 척에 P3 해상초계기 1대, 링스 해상작전헬기 2대, KAAV 9대, 해병대 상륙군 1개 중대, 해군 특수전 전단 4개 팀, 59 기동건설 전대 등으로 이뤄진 장병 1000여 명의 어마어마한 전력이 참가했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당장 실전에 투입되어 상륙작전이나 유사시 거점을 확보하는 임무 등을 수행할 수 있을 정도이지만 이번 우리 해군이 이끄는 전단의 규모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해군은 이번 림팩 훈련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원정 강습단을 이끄는 중대한 역할을 맡아 무려 8개국의 수상전투함 13척은 물론 9개국 1000여 명의 해병대 전력을 지휘합니다. 이는 한국 해군 역사상 운용되어 본 적이 없을 정도의 엄청난 전력으로 함재기들을 제외한 단순 수상함 전력으로만 볼 때는 미 해병대의 상륙작전을 지원하기 위한 원정전단 ESG의 전력까지 능가할 정도의 굉장한 규모인데요. 미 해병대 상륙 부대를 지키기 위해 구성되는 원정 타격단은 강습 상륙함을 기함으로 LPD 한 척, LSD 한 척, 타이콘데로가급 이지스 순양함 한 척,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한 척, 호위함 한 척 정도로 구성되는 수상함 6척과 LA급 공격 원잠 한 척, P3C 오라이온 해상 초계기 2대, 2300여 명 연대 규모의 해병 원정대로 구성되는데 이를 능가하는 전력을 이번에 우리 해군이 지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우리 한국은 갈수록 한국에 대해서도 더욱 노골적인 압박을 가하는 중국에 맞서 세계 최강의 전력을 가진 미국과 함께 서방연합의 중국 견제에 동참하겠다는 뜻을 확실히 밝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때는 중국 또한 이 림팩 훈련의 주인공들 중 하나였지만 올해 림팩 훈련에서 그들이 제외된 것은 같은 훈련 참가국들을 적대시하고 무단으로 남중국해 군사용 인공섬을 건설하거나 지나친 무력 행사를 반복하는 등 심각한 피해를 끼쳤기 때문인데요. 그런 그들이 이제는 대만에 이어 이제는 한국까지 속국으로 보며 날이 갈수록 위협적인 태도로 우리 어민들과 해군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들에 맞서 우리 또한 대응 전략을 바꾸고 있는데 우리는 중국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해군을 건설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971년 시작되어 올해 28번째를 맞는 림팩 훈련은 미 해군의 주관하에 각국 연합전력의 운용 능력 및 작전 능력을 향상시키고 태평양 연안 국가 간 해상 교통로를 보호하고 공동의 위협에 대한 대처 능력을 증진시키는 훈련입니다. 이번 림팩 2022는 미국, 호주, 캐나다, 일본 등 26개국에서 38척의 함정과 4척의 잠수함, 170대의 항공기, 2만 5천여 명의 병력이 참가해 대함전, 대공전, 대잠전, 자유공방전 등 강도 높은 훈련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미 해군 제3함대의 주도하에 이달 말 열리는 림팩 2022 훈련에는 특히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 등의 쿼드 4국이 모두 참가하고 중국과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중인 말레이시아, 필리핀, 브루나이도 동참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제는 중국을 견제하는 세계연합 해상훈련의 성격을 강하게 띠게 되었습니다. 한때 2014년과 2016년 중국도 림팩 훈련에 참가해왔지만 이때 중국은 다른 국가의 훈련 상황을 몰래 지켜보기 위해 둥대호급 정보 수집함을 파견했고 이후 남중국해를 군사화하고 주변국들에 대한 해상 무력 시위를 멈추지 않는 등의 민폐를 끼침에 따라 이후부터는 림팩 훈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도 러시아 연방보안국 FSB의 기밀 자료를 통해 중국의 패권 야욕이 드러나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적이 있었죠. 이 기밀 문서에는 만약 우크라이나를 단 사흘 정도 만에 점령하는 것이 목표였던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이 성공했을 경우 올해 10월쯤 중국 또한 대만을 무력으로 침공해 점령하고 이를 통해 현 중국 국가 지도자의 연임 체제를 확고히 할 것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국은 지금도 압도적인 전력을 가진 미국을 상대로 하면서도 대만을 위협하는 행위를 갈수록 더해가고 있으며 동북아 해상교통로를 완전히 장악한 채 우리 한국은 물론 일본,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들과 인도, 호주까지 자신들의 속국이나 다름없는 존재로 만들기 위한 행위를 몇 년 동안이나 지속해왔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한국에 대한 가장 치명적인 위협은 북한과 그들이 가진 핵무기로 알려져 있지만 서해와 남해에서 우리의 바다를 지키는 우리 해군 장병들 그리고 어업을 생명으로 하며 살고 있는 어민들만큼 중국의 위협을 절실하게 느끼는 이들도 없을 겁니다. 자신들 멋대로 서해 많은 영역을 중국 영해라고 일방적으로 주장하고 있는 중국답게 중국 해군은 우리 영해에서 갈수록 더 심한 횡포를 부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년 중국의 해군 함정들은 서해에 더 가까운 곳에서 발견되고 있고 우리 군에서 해군 함정을 내보내 이에 대응하면 중국은 더욱 많은 해군 함정들을 보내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물론 직접 돌진해 우리 해군 함정을 박살내려는 위협적인 행동 또한 서슴지 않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우리 해군으로서 최대 규모의 함정을 동원해 강력한 해상작전 능력을 확보하는 이번 림팩 훈련으로의 복귀는 이런 중국 해군의 지나친 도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첫 단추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국가 성장 동력의 대부분을 수출에 의존하는 우리 대한민국 해군이 전시가 아닌 평시에도 해상교통로를 점거해 우리 한국을 압박하려 하고 있는 중국 함대에 맞서야 하는 상황에서 우리 해군이 좀 더 실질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려면 앞으로 많은 전투 능력의 향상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 해군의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분명 신의 방패라는 이지스 방공 전투 체계를 탑재하고 있어 강력한 방공 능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BMD 능력이 부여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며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SM-3 함대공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같은 점은 미 해군의 항공모함 전단을 상대하기 위해 중국이 구축하고 있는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 때문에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은 둥펑 21D, 둥펑 26 대함 탄도미사일로 10만 톤급의 핵추진 초대형 니미츠급 제럴드 R 포드급 항공모함을 격침시키려 하고 있는데 이런 물건을 대량으로 우리 해군 함대에 쏘아대면 남중국해에서 우리 해군의 작전 능력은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우크라이나군이 바이락타르 TB2 무인기와 함께 넵튠 지대함 미사일을 이용해서 러시아 흑해함대 기함인 모스크바함을 두세 발만으로 격침시켰던 것을 생각해보면 중국의 대함 탄도미사일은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안심할 노릇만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 대함 탄도미사일로 다수의 자탄을 퍼뜨려 우리 해군 함정들의 민감한 레이더와 센서들을 공격할 경우 작전 능력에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이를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다행히 우리 군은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의 후속함인 KDX-3 배치 2부터는 본격적인 BMD 능력, 탄도미사일 방어 체계를 처음부터 갖추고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적외선 탐지 및 추적 장비, 전자광학 추적 장비 등을 갖춰 2배 이상의 대응 능력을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미니 이지스함이라 불리는 6,500톤급 한국형 구축함 KDDX 또한 미국의 스파이 1D 이지스 레이더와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는 뛰어난 탐지 능력과 방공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탄도미사일 탐지 및 추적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미래 우리 해군의 강력한 전력이 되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문제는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급 호위함과 광개토대왕급 호위함, FFG 배치3 대구급 호위함과 인천급 호위함 모두 다단계 방공이 불가하기에 이를 개량해 방공 능력을 더욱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손원일급 잠수함이나 장보고급 잠수함도 연안 작전용으로는 쓸만하지만 대양에서 활동하기 위해서는 이보다 더 큰 체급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이상의 잠항 능력을 가진 잠수함이 필요합니다. 이런 와중에 중국에서는 사실상 미 해군의 니미츠급 핵추진 항공모함의 체급에 버금가는 003형 항공모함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으며 2030년대 이후부터는 엄청난 규모 해군 함정들을 전력화시킴에 따라 우리 한국에 대한 군사적 압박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이 우려되는데요. 이에 대비해 우리 또한 더욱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3,000명 정도가 아니라 1만 명 이상에 육박하는 해군 정원의 확대가 우선 필요할 것이고요. CVX 항공모함을 F-35B 함재기를 탑재하는 경항공모함이 아니라 7만 톤급 이상의 정규 항모로 탄생시키고 해상 조기 경보기 또한 운용할 수 있는 캐터바 형식의 항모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합동 교전 능력 CEC가 구축되어 있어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sea skimming 방식으로 접근하는 중국 대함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어야 하며 중국이 함재기로 스텔스 전투기를 끌고 올 경우 이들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그들의 조기 경보기 또한 함께 격추시킬 수 있어야 할 테니까요. 하지만 어느 나라든 혼자서 적국에 맞서 싸우는 것은 부담스러운 것이 현대전 상황인 만큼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미국과 다른 국가들 간의 연합 전투 체계를 강화하는 것이겠죠. 이번 림팩 훈련에서 우리 해군의 야심찬 도전이 그를 위한 출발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려있는 해상교통로를 지키기 위해 우리 해군이 더욱 강력한 전력을 가질 수 있는 실질적인 노력을 해나가기를 바라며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